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바른 깨달음의 성취와 온 세상의 정토 구현을 그 창건 이념으로 하고 있습니다. 주위에 공유해 주시고 구독 권선해 주신다면 부처님 정법을 세계 만방에 퍼뜨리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 제가 제시하는 한자는 마음복전, 마음성취, 마음공덕, 마음회향입니다. 가득한 복전, 가득한 성취, 가득한 공덕, 가득한 회향입니다. 우리가 정법을 믿고 정법대로 잘 수행하면 반드시 이러한 일이 일어납니다. 어쨌든지 우리는 이 정법불자, 정법불교를 찾는 그런 불자들이 되셔야겠습니다. 예, 오늘 법문의 주제는 부처님 가사불사에 동참하는 공덕입니다. 부처님 가사불사에 동참하는 공덕. 예, 예수재 기간에 많은 절에서는 이 가사불사를 많이 합니다. 예, 거기에 따라서 오늘 법문 주제를 택했습니다. 우리나라 한반도 구석구석에 불심을 지핀 위대한 선지식을 꼭 한 분만 꼽으라고 한다면 저는 자장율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통도사를 포함 오 대 적멸보궁이 자장율사로부터 비롯되었기 때문입니다. 자장율사는 탄생부터 예사롭지 않은 일화를 갖고 있습니다. 아버지 김무림이란 분은 신라 진골 출신으로 조정일에도 관여하는 벼슬아치였습니다. 그런데 김무림은 아들을 낳지 못해 집에 관세음보살님을 모셔놓고 시간만 나면 생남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맹세하였습니다. 아들만 낳게 해주시면 후일 그 아들을 출가시켜 부처님 법을 홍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김무림은 관세음보살님의 몽중가피를 입었습니다. 꿈에 큰 별이 부인의 몸에 떨어지는 것을 보았는데 곧 잉태한 것입니다. 그 후 부처님 오신 날인 사월 팔일에 남자아이를 낳았으니 이분이 후일 자장스님입니다. 성인이 된 자장스님은 출가하여 중국까지 가게 됩니다.
중국 오대산 아래 태화지에서 기도하던 중 한 노스님으로부터 부처님 사리 백과와 부처님 친착 황금가사를 받게 됩니다. 돌아온 자장율사는 모시고 온 사리를 우리나라에 오대 적멸보궁을 조성하였는데, 특히 통도사에는 부처님 정골사리와 황금가사를 모셨습니다. 이로 인해 통도사는 우리나라의 삼보사찰 가운데 불보사찰이 된 것입니다. 부처님 사리는 탑 속에 봉안되어 눈으로 직접 친견할 수 없으나 부처님 황금가사 또는 금란가사는 직접 친견할 수 있습니다. 예, 황금가사를 금란가사라고도 합니다. 예, 화면을 좀 잘 한번 보십시오. 예, 황금가사, 금란가사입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부처님 가사는 왜 황금빛깔, 즉 노랑 색깔로 되어 있을까요? 예, 여기에는 그럴듯한 얘기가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출가하신 후 최초로 노란 가사를 입게 된 사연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싯다르타라는 이름의 태자로 계시다가 이십구 세에 출가하십니다. 싯다르타 태자는 삼백 킬로미터가 훨씬 넘게 떨어진 케사리아라는 땅에 이르게 됩니다. 마부인 찬타카를 돌려보내고 홀로 숲속에 앉아 잠시 선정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저만치서 노랑색 옷을 입은 사냥꾼이 다가왔습니다. 싯다르타 태자는 그에게 왜 그렇게 남의 목숨을 빼앗는 화살질을 하느냐고 물었습니다. 사냥꾼은 처자식을 부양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다고 대답하였습니다. 그러자 싯다르타 태자는 보석이 많이 박힌 자기의 옷을 벗어주면서 그것을 팔아 생계를 유지하되 살생은 하지 말 것을 부탁하였습니다. 대신 태자는 사냥꾼이 입고 있었던 노랑 옷을 얻었습니다. 드디어 싯다르타 태자는 노랑색 옷을 걸친 수행자가 된 것입니다. 이 노랑 옷이 소위 말하는 가사의 효시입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이 몸을 가리기 위해 입으셨던 최초의 가사는 노랑색의 천, 더 거창하게 표현해서 황금가사, 금란가사인 것입니다. 경전에는 왕궁에 남아있었던 야소다라라는 싯다르타 태자의 부인이 태자의 노랑가사 얘기를 전해 듣고 본인을 비롯 그의 시중들과 함께 늘 노랑색 옷만을 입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예, 이 점 말씀드리면 처음 불교를 접하는 분 가운데는 스님, 가사가 뭐지요? 하고 궁금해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저를 한번 보십시오. 제가 현재 입고 있는 소매가 큰 이 옷을 장삼이라고 합니다. 예, 한번 보십시오. 이 소매가 이게 크다 해서 장삼이라고 말합니다. 이 장삼 위에 제가 고동색의 천을 또다시 이렇게 걸치고 있습니다. 고동색의 천. 예, 이것을 가사라고 합니다. 예, 합쳐서 보통 가사장삼 뭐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런데 부처님은 장삼은 없고 가사만 있습니다. 부처님 가사는 색깔이 노란색이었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 부처님 가사는 당시에는 일상복이자 단 한 벌이었기 때문에 잘 떨어져서 교체가 잦았던 것 같습니다. 한 번은 부처님께서 여러 제자들과 영축산에 계실 때 문수보살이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사바세계 중생이 무슨 인연을 지어야 명과 복을 가장 잘 얻겠습니까? 예, 명과 복이라고 했죠. 이에 부처님께서는 잘 물었다. 가사공양이 복전의 으뜸이니라. 가사는 이 여래의 옷이기 때문이니라. 가사불사의 공덕은 다음 세상에는 상품상생의 극락에 태어나고 인간으로 다시 태어나더라도 좋은 집에서 일찍부터 정법을 만나며 총명하고 지혜로우리라. 몸은 단정하고 건강하며 항상 그 얼굴이 밝으리라 라고 대답을 하셨습니다. 예, 이러한 연유에서 예로부터 절에서는 윤년, 윤달이 돌아오면 미리 닦는다는 예수재의 한 방법으로 부처님의 가사를 잘 지어 부처님 복장 속에 넣거나 와불을 조성, 덮어드리기도 하였습니다. 예, 저희 유튜브 불교대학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에서는 이번 윤년 윤달을 맞이하여 길이 삼십삼 미터, 높이 십 미터의 와불을 덮어드리는 초대형 황금가사 불사를 합니다. 동참자는 부처님 가사에 박음질로 이름을 새겨드리겠습니다. 예, 자막 안내를 좀 잘 보십시오. 이런 좋은 인연, 좋은 기회는 흔치 않습니다. 꼭 동참하시길 권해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예, 제가 늘 말씀드리는 오 대 수행, 이 오 대 수행은 밥 먹듯이 잠자듯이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금강경 대다라니 독송, 또 대승경전 사경, 대승경전이라 하면 삼 대 대승경전, 법화경, 화엄경, 금강경을 삼 대 대승경전이라 하는데, 그 외에 반야심경, 법성게, 많은 진언 다라니가 다 대승경전 속에 포함됩니다. 그 다음에 관세음보살 정근, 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절민예배, 성관상수 등 참선, 이 오 대 수행은 반드시 매일 좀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인생의 빛깔이 달라질 것입니다. 예, 늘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